자, 칠십이 쪽 사 다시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원에 내접한 삼각형 성질에서 그 역도 성립한다고 얘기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삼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을 때, 자, 요 에이비씨에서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하도록 하는 X의 크기를 구하라. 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하도록 하는 X의 크기를 구하라. 그러면 이 에이비씨디가 원에 만약에 내접한다고 했을 때 성립하는 성질이 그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이 된다고 얘기했죠. 그래서 각 X하고 여기 팔십팔 도가 대각의 관계므로 얘네들의 합이 백팔십이 되면 이 에이비씨디는 원에 내접하게 된다. 따라서 X 크기는 몇 도? 자, 백팔십에서 이제 팔십팔 빼면 여기 구십이 도 되겠지. 그래서 X의 크기가 구십이 도다 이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문제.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비씨디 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도록 하라. 자, 일단 여기가 육십오, 사십오고요. 자, 여기가 지금 X입니다. 자, 그래서 어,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할 때 이 X 크기를 역시 구할 건데, 자, X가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외곽이지. 그러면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한다고 하면 이 X하고 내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겠죠. 그러면 이 X 크기와 같은 곳이 각 A가 되고 여기가 X겠다 이거죠. 그래서 요 각이랑 요 각 크기가 서로 같아진다 이거지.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X하고 사십오 도, 육십오 도의 합이 백팔십이 되므로, 자, 요거 정리하면 X 크기 구할 수 있네. 자, 그래서 각 X의 크기는 자, 칠십 도다 이거죠. 네, 그래서 사 다시 일 문제는요, 우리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이 성립할 때 그 역인 그 사각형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이면 그 사각형은 반드시 원에 내접할 것이다. 자, 그리고 외곽의 크기하고 내 대각의 크기가 같을 때 그 사각형 역시 원에 내접할 것이다. 자, 이런 성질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밑에 오 다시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요. 각 B가 구십 도, 그리고 여기 어, 외곽이죠. 여기가 칠십 도, 그리고 요게 각 X 크기를 좀 구하라 되어 있네. 자, 일단은 문제에서 각 A 크기가 여기 칠십 도라고 주어졌죠. 그지? 여기 크기가 칠십 도 주어졌죠. 그러면 요 칠십 도하고 요 칠십 도가 같다는 얘기는 외곽하고 그 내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반드시 원에 뭐 하겠다? 내접하겠다 이거지. 그러니까 원은 지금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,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요 외곽하고 내 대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이 사각형 에이비씨는 반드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겠다. 따라서 각 X의 크기는 각 B하고 각 X의 합이 백팔십이 될 것이므로 각 B하고 각 X의 합이 백팔십이 될 것이므로 각 X의 크기 역시 구십 도가 된다 이 뜻이죠. 자, 그래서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을 우리가 활용해서 이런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 이거지. 그래서 나머지 어, 여러분들은요 칠십 쪽부터 칠십이 쪽에 있는 자, 유제 문제하고 그다음에 칠십삼 쪽에 있는 칠십삼 쪽, 십사 쪽에 있는 어, 개념 체크 문제를 반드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